자, 현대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어제 현대바이오 상한가를 기록하고 오늘 엔엑스티 장부터 갭상승과 추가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만원까지 주가를 올려줬지만 어, 윗꼬리가 조금 달리고 있고, 이렇게 현대바이오 그리고 현대 에이엠디의 주가 상승 배경이 어떤 겁니까? 어제 이 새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자, 페니트리움으로 전립선 암과 류마티스 관절염을 글로벌 동시임상을 진행을 하겠다. 자, 이거를 공식적인 행사에서 선포를 했고, 어, 시장에서도 이제는 스토리가 아니라 임상 모드로 들어간다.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추가적인 급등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일단 어제 상한가와 오늘 급등을 만들어줬는데, 어, 일단 정규장 시작부터 아마 변동성이 굉장히 강할 겁니다. 자, 위쪽에 이 저항 라인을 체크를 좀 해드렸는데 이 자리가 사실 중요하죠. 과거부터 주가가 하락하던 구간에서 자, 많은 매물대들이 쌓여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 만원이라는 금액 돌파를 보여줄지 또는 한 차례 자, 매물 소화 이후에 파동을 그려나가면서 올라갈지 어, 좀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일단 정규장부터 이 변동성을 좀 잘 대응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단기적으로 주가가 굉장히 잘 올라갔죠. 일단 주봉상에서도 이번 한 주 동안 주가가 무려 고가까지 칠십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지금 수급도 좋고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재료도 좋은 상황에서 여기 구간을 좀 완벽하게 돌파해 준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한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대까지도 열어놓고 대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좀 길었죠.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 자, 이때부터 시작됐던 하락 추세를 바닥 구간부터 완벽하게 돌아나가는 움직임들을 보여줬고, 자, 그렇다는 거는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쌓여있던 매물대를 지금 이 급등으로 완벽하게 매물 소화를 해줬고, 어, 그리고 최근 이 정부 정책도 굉장히 좋죠. 일단 코스닥 부양 정책, 거기다가 우리 K 바이오 조성 펀드도 구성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어, 전체적으로 코스닥 종목 중에 이 바이오 종목들이 강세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저는 이번 상승 파동에서 자, 현대바이오 주님들이 어, 그동안 꽤 길었죠. 긴 시간 동안 사실 버텨왔던 부분을 수익으로서 보상받으실 수 있게끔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자, 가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영상을 좀 일찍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현대바이오 주임들 모두 좀 큰 급등에 큰 수익 잘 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바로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자, 요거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자, 우선 이 상승 구간에서 수급적인 부분을 보면은 기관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수하면서 이 상승을 만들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주가가 잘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 물량이 나왔고, 특히나 이 중에서 이 금융투자 창구 매수세가 굉장히 강했죠. 자, 그런데 이 기관 창구 중에서 이 금융투자 창구죠. 어, 사실 뭐 연기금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뭐 은행 같은 경우에는 어, 추가적으로 포트 구성을 해서 그냥 지속적으로 매수 들어오고 매도, 차익 실현이 나가는데, 이 금융투자는 주임들이 조금 집중해 보셔야 됩니다. 어, 특히 한국투자증권, 삼성, 자, 이런 창구들이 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주가 상승을 제한시키기 위한 공매도 물량들이 계속 들어왔고, 자, 최근 오 거래일 동안만 보더라도 자, 공매도의 매도 평균 가격이 육천칠백 원, 지금 주가가 자, 구천팔백 원이 넘어가니까 자, 벌써 오 일 동안 공매도 세력들은 사십오 퍼센트의 이 공매도로 인한 손실을 입고 있다. 자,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제부터 만 원이라는 금액 돌파만 시원스럽게 보여준다. 그러면 바닥에서 쳐놨던 공매도에 대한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어떤 물량이 들어오죠? 자, 이 하락을 예상하고 공매도를 했지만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을 보여줄 때 바닥에서 백 주 빌려왔습니다. 근데 주가가 올라가니까 공매도 손실이 계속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빌려왔던 수량 백 주, 자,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현물에서 나올 수 있는 수익을 공매도로 인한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자, 숏스퀴즈 물량들이 어, 대거 유입이 될 수 있다. 자, 이 거래원 분석만 보더라도 제가 아까 언급드렸던 이 금융투자 중에서 공매도로 가장 이름을 올리고 있는 한국투자증권과 삼성창구만 보더라도 똑같습니다. 자, 거의 매수와 매도 물량들이 거의 차이가 없죠. 자, 이거는 뭐냐면 자, 주가가 하락할 것을 예상하고 위쪽에서 공매도를 쳐놨는데 주가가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자, 추가적으로 내가 매수까지 같이 가져가면서 이 위험을 조금 피하기 위한 해, 자, 해칭 물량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고, 어, 결과적으로는 자, 코스닥 시장 자체에서 자, 바이오에 대한 수급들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다시 한번 추가 급등을 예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 하지만 뭐 백 퍼센트는 없죠. 주가가 무조건적으로 올라가거나 또는 무조건적으로 떨어지는 건 없기 때문에 자, 오늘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가격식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단기적인 주가 급등을 만들어줬을 때 어떤 게 붙죠? 투자 주의. 나아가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준다라고 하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다. 근데 이 투자 주의, 투자 경고 종목을 만들 수 있는 이 가격식들이 있습니다. 자, 오 일 동안 주가가 육십 퍼센트 상승, 십오 일 동안 주가가 백 퍼센트 상승인데, 자, 오 거래일 전에 종가금액 기준으로는 오천육백오십 원. 그러면 오천육백오십 원 일 점 육을 했을 때 오늘 종가금액 기준으로 구천 원을 넘어서는 구천사십 원 이상에서 마무리를 해주면 이따가 이십 시죠. 이십 시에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내일 추가적인 급등을 만들어준다라고 했을 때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도 지정이 될 수 있다. 그런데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은 그때부터 변동성이 더욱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뭐 이틀 동안 주가를 사십 퍼센트 상승하면 거래 정지, 또 마찬가지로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을 때 자, 신용과 미수에 대한 제한, 즉 내가 빚을 내서 투자를 할 수 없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조금만 주가를 흔들어 주더라도 바닥에서 쳐놨던 신용, 이 잔고 물량들이 빠르게 상환이 되는, 자, 이 투매 물량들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체크해 나가면서 오늘 좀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거, 일단 제가 정규장 시작과 동시에 일단 지금 제가 체크해 놨던 이 만 원이라는 금액을 시원스럽게 돌파를 해줄지 또는 만 원 구간 저항을 맞고 떨어질지에 대한 부분을 파악을 해서 자, 혹시라도 비중 축소에 대한 타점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어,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공유 드릴 거고요. 여기 구간 이제 정규장 시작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여덟 시 오십이 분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 시원스럽게 돌파해주면 그대로 홀딩 전략. 자, 오늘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내일 구간 추가 급등이 나오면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기 전에 내일 구간에서 다시 한번 단기 급등을 만들어주는 구간에서 일부 비중 축소, 어, 타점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제부터는 단기적으로 주가가 급등을 만들어줬던 만큼 정말 중요한 거, 내가 내 수익을 어떻게 챙겨갈 수 있을지 이 실시간 대응이 사실 중요해졌던 만큼 우리 주임들이 단기적으로 매도 타점은 어디서 가지고 가야 될지, 또 마찬가지로 이 하나의 파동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가져가면서 자, 앞으로의 급등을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셔야 될지에 대한 부분은 제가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자, 우리 주주님들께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우리 현대바이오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이라고 하면 어, 이제부터는 실시간 대응에 조금은 집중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뭐 유상증자, 무상증자 진행했을 때 이 구간대에서 지금은 전체적으로 수익 중인 구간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더욱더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이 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랑 같이 이 대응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상단에 번호를 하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현바, 자, 현대바이오의 현바 딱 두 글자죠. 두 글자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미리 남겨주시고, 일단 지금 돌파를 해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투자 그리고 삼성 창구에서 자, 의도적으로 공매도 매도 물량, 자, 최근 매수로 모았던 물량들을 대거 이탈시킨다라고 하면 어, 다시 한번 저항 구간으로 또 잡힐 수가 있는 거고, 어, 최근 들어서 대차 거래만 좀 보더라도 이 바닥 구간에서 굉장히 대차를 많이 빌려왔었죠. 그리고 대차 잔고도 구백만 주가 넘어가고 있다. 이 대차는 공매도 대기 물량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빌려왔던 주식을 공매도로서 전환할 수 있다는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되고요. 일단 정규장 시작되면 이상 수급이 나오거나 또는 특이점이 발생하면은 바로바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현바, 자, 현바라고 저한테 빠르게 두 글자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어, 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 당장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히든 종목에 대해서 한 종목 공유 드릴 거고요. 자, 이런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수익으로서 챙겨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변동성 구간 함께 하실 분들은 현바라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제가 히든 종목 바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님들께 잠깐 공지사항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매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제가 포착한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주님들이 꾸준하게 어, 수익을 좀 잘 내고 계신데, 자, 일단 뭐 중요한 거는 에이아이 관련 대장주 말고 진짜 돈 되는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가 어떤 거죠? 에이아이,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다 맞습니다. 자, 근데 에이아이가 아무리 좋더라도 자, 서버만 때려박는다고 돌아가는 게 아니겠죠. 진짜 중요한 부분은 전력 그리고 에너지, 이게 없으면 그냥 고철 덩어리입니다. 자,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이십사 시간 돌리려면 무조건 전기가 필요한데, 자, 지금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국내 빅테크 기업들이죠. 엘지와 에스케이까지 자, 전부 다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상발전기, 연료전지 납품하는 이 회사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딱 한 군데. 자, 전력설비 독점 기업, 점유율은 무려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 히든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나온 정보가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형 수주 공시가 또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그냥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로 내부 일정까지 나와 있는 자, 상황. 자, 하반기 수주에 대한 기대감 드디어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종목의 차트를 좀 한번 보여드려 보면은, 자, 지금 구간에서 고점을 찍어주고 거래량 자체가 없는 상태에서 자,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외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좀 수상하죠. 이, 자, 외국인들이 이십 일 연속 매집에 추세선에 대한 이탈까지 없는 상황인데, 한마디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다음 파동을 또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제가 항상 주임들한테 이 히든 종목을 공유 드릴 때 말씀드렸던 세 가지가 있죠. 이슈, 수급, 추세. 이 세 가지가 맞으면 그건 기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슈가 다 됐고 수급도 들어와 있는 상태며 추세 한 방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좀 같이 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자, 제가 요렇게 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어, 문자로 에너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자, 정확한 매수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전부 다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딱 하나, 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에너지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주임들한테 자, 이렇게 히든 종목입니다 라고 공유 드리면, 자, 이렇게 히든 종목에 대한 타율이 좀 굉장히 좋았었죠. 자, 영상으로도 마찬가지로 구월 십일일 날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비만 치료제 히든 종목으로 공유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우리가 얼마에 매수 들어갔습니까? 어, 사만 사천 원이라는 금액에 매수를 들어갔고, 자, 지금 실제로 삼십오만 구천 원이라는 금액까지 오백칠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던 만큼, 자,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은 주님들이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수익으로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지금 이 종목은 이슈, 수급, 추세까지 완벽한 종목인 만큼, 자, 저랑 같이 이 매매 대응도 함께 하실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에너지라고, 자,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